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사무엘상 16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새로운 왕으로 기름 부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한 절 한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은 15장 후반부터 자신이 기름 부어 세웠던 사울의 타락으로 슬퍼하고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렸으니 새로운 왕을 찾아 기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버렸다라는 표현은 사울을 구원의 길에서 버리신 것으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제사장 나라의 왕의 자리에서 버리신 것이지 구원의 길에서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신명기 17장에서 말씀하셨던 왕의 기준대로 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급한 것은 사울에 대한 안타까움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을 진리의 말씀으로 통치하고 인도할 새로운 왕을 세워 사울과 이스라엘을 다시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더 이상 슬퍼하지 말고 새로운 왕에게 기름 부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뿔에 기름을 채워 이새 아들에게 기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서 이 뿔은 숫양의 뿔입니다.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짐승입니다. 또 짐승에게 뿔이라는 것은 힘, 권능을 뜻합니다. 그러니 뿔에 기름을 담아 부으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 즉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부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붓고 중심에 새기게 해 백성들을 통치하고 진리로 인도하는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 세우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2절부터 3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은 사울이 이새 아들에게 기름을 부으면 자신을 죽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영적인 스승이고 아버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를 죽인다는 것은 사울이 지금 얼마나 말씀의 기준으로부터 멀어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를 드리러 가 이새를 초청해 그의 아들에게 기름 부으라고 알려주십니다. 4절부터 5절입니다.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사무엘은 목숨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세우기 위해 이새가 사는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성읍의 장로들이 사무엘을 떨며 영접했습니다. 여기서 떨다의 원어가 하라드로 두려워하다, 진동하다 라는 뜻입니다. 이는 요나단이 무기든 소년과 둘이 블레셋을 공격할 때 블레셋의 반응으로 세 번이나 표현됐던 단어입니다. 그 표현을 장로들에게도 쓴다는 것은 그들 역시 진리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블레셋과 같은 중심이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의 영적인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평강을 위해 왔냐고 묻는 것입니다. 자신들도 진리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중심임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에게는 진리의 기준으로 통치하며 구원으로 인도할 새로운 왕이 시급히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바로 이새와 아들들을 제사로 청했습니다. 6절부터 7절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왕이 될 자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용모와 키는 세속적인 왕에게 필요한 기준이지 제사장 나라의 왕에게 반드시 필요한 기준은 아니었습니다. 제사장 나라의 왕의 기준은 그 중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말씀을 곁에 두고 배우며 율법과 규례를 지켜 행하여 자신이 먼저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고 백성들을 그 길로 인도할 중심을 보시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압은 외적인 부분만 화려했을 뿐 그 중심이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버렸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여기서 버렸다는 건 역시 사울을 버렸다고 하시는 것과 동일하게 왕으로서 버리신 것이지 구원의 일에 있어서 버리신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8절부터 10절입니다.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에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사무엘은 이후 둘째 아비나답, 셋째 삼마까지 보았지만 누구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택하시지 않은 이유는 사무엘상 17장 14절부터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났었는데 다윗의 형 엘리압, 아비나답, 삼마는 사울을 따라 전쟁에 참여했고 다윗은 아버지의 양을 치기 위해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보면 당연히 장성한 세 형은 전쟁에 징집된 것이고 어린 다윗은 징집되지 않아 집안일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행동이 이들의 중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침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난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시간에 이스라엘이 했어야 하는 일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일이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제사장 나라를 무너뜨리려는 이방의 비진리를 무너뜨리셨습니다. 오히려 회개해야 되는 이 상황에서 힘으로 대적하기 위해 군대를 모아 전쟁에서 이긴 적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울과 백성들이 모두 세속의 왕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그때 사울을 따라 전쟁을 한다는 것은 사울과 같이 강한 나라 그리고 풍요롭고 부유한 나라를 꿈꾸는 중심을 갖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윗의 세 형은 그러했습니다. 하지만 막내 다윗은 이와 함께하지 않고 아버지의 양을 치러 갔습니다. 그래서 세 형들은 왕이 되지 못했고 다윗은 왕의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이 양을 친다는 개념이 11절에서 또 나옵니다. 10절부터 11절입니다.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사무엘은 이새의 일곱 아들을 다 봤지만 여호와께서 왕이라고 말씀하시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들들을 더 찾자 이새는 양을 지키고 있는 막내 다윗을 말합니다. 여기서 막내의 원어가 카탄으로 작은, 하찮은, 어린이란 뜻입니다. 이새는 다윗에 대해 물리적으로 작고 하찮다고 표현하고 있지만 이는 그의 중심을 잘 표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울도 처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을 때 자신의 지파와 자신의 가정이 가장 작고 미약하다고 표현했었습니다. 이는 겸손한 그의 중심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다윗 역시 그처럼 겸손한 중심을 갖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다윗은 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지키다의 원어가 라아로 가축을 돌보다 풀을 먹이다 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시편 23편 1절부터 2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시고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고백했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행하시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백성들을 돌보고 진리의 말씀을 먹이는 것이 제사장 나라 왕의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하찮게 여김을 받으면서도 겸손하게 그 일을 행했던 것입니다. 사실 양을 돌보는 일은 당시 이스라엘에 있어 결코 하찮은 일은 아니었습니다. 양은 당시 제사의 주재료였고 제사의 재료로 쓰일 흠없는 양을 키우는 것은 정말 많은 힘을 들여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사무엘상 17장 34절부터 35절을 보면 아버지께서 맡기신 양을 흠없이 키우기 위해 사자와 곰과 싸우고 쳐 죽였다고 나옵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어린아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제사에 쓰일 양을 이 정도로 돌본 것은 제사와 대속의 본질적인 의미를 알고 그 진정한 제사가 지금 이스라엘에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생명을 다해 양을 지킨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제사장 나라의 왕의 정체성이었기 때문에 지금 왕으로 기름 부음 받고 있는 것입니다. 12절부터 13절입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눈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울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12절에 다윗의 첫 인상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그중 얼굴이 아름답다 해서 아름답다의 원어가 토브입니다. 이는 사무엘이 처음 기름 부음 받을 때 표현했던 준수한 소녀이라는 표현과 원어가 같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중심을 가지고 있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러한 중심을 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다윗에게 기름 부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에게 그날 이후로 여호와의 영이 크게 감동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감동되다의 원어가 찰라흐로 앞으로 나아가다, 발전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준비된 그의 중심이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더 장성케 되어짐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타락한 사울과 이스라엘을 하루빨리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양을 치며 그 중심이 제사장 나라 왕으로 준비되고 있었던 다윗에게 기름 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 앞에 우리의 중심 또한 반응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린 다윗과 같이 제사장 나라 왕의 중심이 준비되어 왕 같은 제사장의 일을 행하며 구원을 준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어린 시절 동일하게 겸손하고 선한 심령으로 기름 부음 받았던 사울과 다윗이 한 사람은 타락했고 한 사람은 완전한 제사장 나라의 왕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이들의 모습을 묵상하며 우리의 중심도 다윗과 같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서며 열매 맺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